아유, 오늘도 이 이쁜 우리 컬러풀한 갑옷들 이것들 열심히 팔아서 아빠 부자 만들어줄 거죠? 오늘은 어떤 손님이 올까 기대되는구만. 우리 애기들을 입어줄 손님은 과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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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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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이게 뭐지?
어?
뭐야, 못 보던 건데?
어? 첫 손님인가? 특이하게 옷을 안 입고 있는데?
뭐야, 뭐야, 뭐야? 어, 뭐 파는 거지? 오, 되게 궁금하네.
뭐하는 손님이지? 어, 뭐야, 팬티만 입고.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눈꽃의 컬러풀 갑옷 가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슨 풀 가게요? 이게 풀이에요?
컬러풀. 컬러풀, 딱풀 말고 컬러풀.
아, 컬러풀.
아, 컬러풀.
오오오.
우리 친구들, 아유, 그, 항상 갑옷 입으실 때, 여기 세계에서 몬스터들 무섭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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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지.
걔네 잡을 때 갑옷 입을 때 무슨 색깔 입어? 맨날 똑같은, 뭐, 철 갑옷, 가죽 갑옷, 다이아 갑옷, 뭐 이런 거 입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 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손님 취향에 맞는 다양한 색상의 컬러풀한 갑옷들, 아머, 컬러풀 아머들이 있어요.
어머, 너무 좋잖아. 우와, 우와. 응, 응.
이쁘지, 이쁘지?
이쁘네요.
이거 입고 싸면 손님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이거 입고 멋있게 몬스터들, 아이, 손님 들어봐.
저 갈래요.
이거 입고 멋있게 싸우면은 손님한테 여자들이 꼬여.
왜요? 오?
어?
오?
진짜 인기남 되는 거야.
어, 그럼, 그럼 요즘 잘 나가는 색이 뭐예요?
요즘 잘 나가는 색은 저 입고 있는 색깔 보이세요? 요즘은 이렇게 한 색깔로 통일하는 건 솔직히 안 이뻐.
어, 어,
저처럼 이렇게 이쪽 반, 이쪽 신발 이런 식으로 블루 계열의 컬러를 입어주셔도 되고요.
어.
아니면은 손님 무슨 색깔 좋아해?
저는 핑크색이요.
핑크색, 핑크랑 보라색 한번 입어보셔.
응, 응. 어떻게, 한번 빼주시겠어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제가 빼드릴게, 빼드릴게. 아이고, 우리 손님을 위해서라면 어디 한번 내가 빼드릴게.
우리 처음 본 거 아닌가요? 그 이름을 알고 있네. 신기하네.
제가 뭐라 했죠?
아니, 후추님이라고 하셨어요.
손님이라 했는데요?
아, 그런가? 잘못 들었나 봐요.
아, 예. 아유, 뭐 큰일 날 소리를 제가 손님을 어떻게 알아요? 한번 입고 싶은 대로 코디해봐.
그죠, 그죠?
어이구, 이뻐. 벌써 이뻐. 우리 손님 옷 안 입고 다니면 춥잖아. 이렇게 입으면 얼마나 따뜻해 보이고 좋아. 요즘 봄이잖아, 심지어.
우와.
응.
근데, 음, 제 피부색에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우리 손님은 어떤 색깔이 좋을까? 좀 피부가 어두우니까 이 색깔 어때?
음.
이 색깔이랑 레드랑 섞어볼까?
음. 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레드랑 그 색깔 섞어보자. 아유, 우리 손님을 위해서라면.
자, 자.
너무 좋다. 빨리, 빨리, 빨리.
입어봐, 입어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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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번 원하는 대로 코디해봐.
한번 그냥 입어보고.
오, 빨간색 해도 정열적이고 이쁘네. 빨간색만 해도.
음, 좀 백수 같네. 음.
백수 같다고? 아니야, 아니야. 얼마나 멋있는데. 아니면은 좀 깔끔해 보이는 건 이 색깔. 이 파란색. 오, 지금 괜찮은데? 무난해 보이고.
방금요? 잠깐만요.
무난한 거 좋아하시나, 우리 손님?
요렇게, 요렇게?
어, 이거 딱 좋다.
요렇게, 요렇게?
완벽해. 나도 이러고 입고 다녀야겠다, 우리 옷들.
음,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네. 그럼 당신이 이렇게 입고 다니세요, 앞으로.
아, 이, 이, 이거는 별로신가?
네, 좀, 좀, 음, 색깔이 칙칙하고 좀, 저는 산뜻한 색이 좋아서요.
응, 응. 산뜻한 색?
네.
피부톤이랑 안 맞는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니야, 저것들은 너무 진한 산뜻함이었어.
응, 응.
나는 샤랄라한 산뜻함을 원해요.
아니면 제가 입, 제가 입은 건 어때, 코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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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진짜 요즘 그 뭐냐, 그, 송대기라고 알아요?
어머. 성대기요?
<laughs> 예.
<laughs> 성대기요?
<laughs> 그,
네, 성, 성대기. 알죠, 알죠.
예, 배우 하시는 송대기 씨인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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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평양의 후예.
예, 예, 예. 아, 달의 후예 아니었어요?
태평양의 후예.
아, 내 드라마를 안 봐서 몰라. 태평양의 후예인가? 일단 그 드라마에 이거 코디 입고 나왔잖아.
아, 어쩐지, 어쩐지. 나, 나 그 드라마 완전 좋아하잖아.
응, 응. 어, 이거 이대로 입고 나가셨다니까. 태평양, <gasps> 혹시 송대기 씨 아니세요?
이제 제 걱정만 하시지 말입니다.
아, 멋있어. 어떡해. 그럼 어떻게 이걸로 하시겠어?
아, 얼굴이 안 따라줘서 못하겠네요.
아, 그래, 그래요? 아이, 뭐 얼굴이 뭐가 중요해, 손님.
근데, 어, 대충 정한 것 같아요.
응. 어, 정원 같아요?
네.
어, 어, 뭐, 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자, 일단은, 여기 있던 거랑, 여기 있던 거, 여기 있던 거, 여기 있던 거.
응. 여기 있던 거랑, 여기 있던 거랑, 여기 있던 거, 여기 있던 거.
네, 다 제자리에 놔두시고요.
에?
다 제자리에 놔두시고, 저는 역시 팬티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뭐야? 뭐, 저런, 뭐, 저런 개진상이다.
팬티 최고!
야! 이제 그렇게 살지 마라!